뜸의 치료 원리는 찬 기운을 따뜻하게 해서 음양이 조화를 이루게 해주고, 정기를 북돋워서 사기, 나쁜 기운을 누르고 경락을 소통시켜주는 이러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침뜸의 치료 법칙, 허하면 보하고 실하면 사한다. 열은 식히고 식히는 데는 침이 좋습니다. 한 따, 차가운 곳은 따뜻하게 한다. 여기에는 뜸이 좋고요. 병의 현상과 본질 그리고 완급을 구별한다. 부분과 전체의 관계를 헤아린다. 같은 병에 다른 치료 방법 또는 다른 질병에 같은 치료 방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특성을 중시하고요. 다 중요한 얘기죠. 그 다음에 취혈하는 방법은 아시혈은 국소취혈, 아시혈은 아픈 곳, 근린 취혈은 아시혈 주변, 원격 취혈은 아시혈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곳. 그래서 상병 하치, 위에 병 있으면 아래를 취하고 아래 병 있으면 위를 취하고, 좌측에 병이 있으면 우측을 취하고 우측에 병이 있으면 좌측을 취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뜸이 주의사항, 뜸을 해서는 안 되는 곳, 머리 측발제 어딘지 아시죠? 이, 이를 꽉 다물면 옆머리 튀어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경동맥 부분, 가리토시 쓰는데 다리, 손에 맥 보는 자리, 무릎 뒤 오금, 얼굴과 심장 바로 위, 그리고 음부 이런 데는 뜸을 떠서는 안 되겠죠. 뜸을 해서는 안 되는 때는 전염병이 돌 때, 열이 많은 병, 악성 종양, 화농성 병, 이렇게 열을 받거나 한 데는 안 되고, 특히 임신에는 안 되겠죠. 혈압이 높은 사람도 예, 열성 체질이기 때문에 뜸을 뜨면 위험하겠죠. 출혈하기 쉬운 체질인 사람들 열이 오르면 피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위험하고요. 중병 후 몸이 쇠약해져 있을 때에도 사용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뜸, 뜸의 반동. 뜸을 하고 난 뒤에 며칠 동안은 몸이 심하게 나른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느닷없이 또 열이 나기도 하고 머리가 무겁고 하품이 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곧 사라지기도 합니다. 뜸을 뜨는 치료 기간은 급성병이나 가벼운 증상은 일 내지 삼 회, 만성병은 육 주 이상 뜸을 뜨고, 그리고 가벼운 것은 일 개월, 중증은 한 삼 개월 정도 떠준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앓아온 만성질환은 오 개월 이상 지나야 반응이 나타납니다. 뭐 폐병, 늑막염, 위하수, 위무력 이런 것들. 자, 이제 수지침입니다. 수지침 놓는 방법인데 요것은 이제 실습 시간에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 수지침관이 있어요. 요 수-, 요 수지침관 밑에 수지침을 살짝 꽂아놓고 여기를 톡 두드려주면 이렇게 침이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들어가는 것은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아주 가느다란 요런 침을 일 내지 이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피부로 들어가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수지침에서도 이 기맥 보사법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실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지침 기맥 보사라고 하는 것은 맥 조절하는 건데, 사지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에다가 놓고요. 이제 둘째 마디에다가 놓고서는, 자, 보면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손톱이 있고 첫 번째 마디가 있고 두 번째 마디가 있죠. 그러면 두 번째 마디, 두 번째 마디에다 놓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놓는데 이것도 보법과 사법. 그래서 경사지게 놓는 거죠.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자, 유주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경락 같으면 이렇게 놓으면 사법, 이렇게 놔주면 보법이 되겠죠. 요 이지하고 이지 요, 여기에다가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손가락에서, 그래서 보법과 사법. 그리고 압봉, 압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살짝 요런 식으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 이것도 수지침 만드는 회사에서 만들어 주거든요. 이거를 은색은 N극이고 이제 금색은 S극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유주 방향으로, 자, 이렇게 유주 방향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은색 N을 놓고 여기다가 S, 전지는, 전기는 N극에서 S극으로 흐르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가 흐르게 돼서 보법이 되고요. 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여기다가 S를 놓고 여기다가 N을 놓죠. 그러면 N에서 S로 흐르니까 이렇게 흐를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그 기는 경, 경락의 기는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흐르는 기운이 넘치기 때문에 이렇게 자석을 반대로 갖다 대서, 대줘서 이렇게 가게 만드는 거예요. 반대로. 몸에서는 경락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자석을 이렇게 붙여서 이 기운을 떨어져 주는 거야. 이쪽 흐름을 이쪽으로 자석이 작용하게 만들어서 억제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주, 유주 방향으로 N을 놓고 S를 놓고 반대 방향으로 S를 놓고 N을 놓으면 이제 사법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보법과 사법. 그리고 이제 앞봉은 은색이 N극, 이제 S가 이제 금색으로 이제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내침, 자침 방법인데, 피내침도 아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아주 작은 침이에요. 이것도 한 일 내지 이 밀리미터 피부 속으로 집어넣고 이 위에다가 테이프로 감아주는 겁니다. 테이핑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여기 그림에 있는 이런 식으로 정확한 위치를 찾아서 이제 세로선, 경락이 세로로 돼 있으니까 요 세로선에 맞추어서 이제 통증이 있는 곳을 이제 찾아서 놔주면 됩니다.
늘어진 피부는 팽팽하게 당겨서 자침하고 자침 방향은 피부의 주름을 따라서 자침합니다. 그리고 침끝이 깊숙이 박혀 근에 닿으면 끝이 휘거나 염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요. 피내침을 고정시키는 것은 압통침은 T침, 수직으로 자침은 그 위에 바로 반창고를 붙이는 거고, 사암침은 이 T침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방향을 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보사법을 쓸 수가 없어서 영수보사. 그래서 이 T침은 사용하지 않고 일반적인 이러한 이제 침을 사용하죠. 피내침을. 그렇게 해서 이제 영수보사, 이 피내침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주어서 테이프를 붙여서 사용하는 겁니다. 보통 자침 기간에는 여름에는 한 삼 일, 겨울에는 한 칠 일 정도 유침시키고, 이제 화농되지 않으면 장기간 유침해도 좋습니다. 즉 고름, 곰, 곰지 않으면 이제 오래 사용해도 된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피내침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T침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T침은 쓰지 않고 이러한 피내침을 쓰고요. 그래서 이 침을 이렇게 붙이고는 이 테이프를 갖다가 이렇게 붙이고, 이때 쓰는 도구는 가위나 이제 핀셋을 사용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압법입니다. 사암지압법. 이제 지압은 한 팔 초 정도 혈자리에다가 눌러주는 건데, 그 방법은, 보사법은 영수보사로 오행혈을 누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누를 때 혈자리에서 자, 이렇게 경락이 흐르고 있으면 여길 지그시 눌러서 이쪽으로 밀어주면 보법, 이쪽으로 밀어주면 사법입니다. 그래서 보법은 약하게 해서 다섯 번 정도, 사법은 좀 강하게 해서 두 번 정도 이렇게 방향을 잡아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효과는 백 번 정도 지압하면 침 한 번 놓는 것과 같은 유사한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사암지압법도 있고, 일반적으로 아시혈이라고 아까 얘기한 압통 과민점이 있으면 압통 과민점을 찾아서 가볍게 지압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픈 곳을 풀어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사암 침구 요결을 알아보겠습니다. 예, 자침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즉 오행혈 위치를 알고 경락 유주 방향을 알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어요. 여기에 보사법을 사용하게 되죠. 이 사암요법에서는. 그래서 자침법 이제 실습을 이제 해볼 건데, 그 실습은 이제 각자 해 보셔도 좋고, 동영상을 보고 하셔도 좋고, 또는 센터에 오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 건강증진협동조합에 오셔서 조합원끼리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침 각도는 직자는 칠십 도에서 구십 도고요.
그리고 이것은 영수보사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평보 평사라고 그래요. 그리고 사자, 사자는 이렇게 이십 도에서 칠십 도 정도, 대개 한 사십오 도 정도입니다. 그래서 횡자는 이십 도 정도로 이렇게 낮게 놓는 것인데 주로 머리나 이런 데 놓을 때는 횡자를 합니다. 뼈가.